뭔가 칼리마리가 강화가 잘 돼. 엘가시아는 저주받았어. 저 엘가시아에서 장기백을 도화가가 네 번 봤거든요? 거기는 터가 안 좋아. 간다이.
아니야, 이게 아니야.
여기 왜 이렇게 사람이 많아? 안 돼, 이럴 순 없어. 이미 부정적인데 저 엔피씨요?
아니야, 이게 아니야. 아니야, 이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 엘가시아 그 저주받은 땅보단 괜찮아요. 그리고 제가 운세 지금 봤거든요? 오늘이네. 뭔가 마음은, 마음은 바쁘지만 움직인 만큼 자신에게 돌아오는 것이 많으니. 내가 어? 그동안 어? 골드 생산을 위해서 얼마나 열심히 했던가. 내가 어? 안 하던 낚시까지 해가면서 어? 홀수 시간대 뭔가 불길해. 사십 분에 시작한다. 사십 분 됐어. 상위, 체력은 상위가 제일 많대요. 그럼 일단 상위부터 간다. 이미 돌렸어.
간다. 상위.
어? 어? 완전 좋아. 개 좋아. 완전 좋아. 원숭이라뇨. 그래도 봐줄게요. 난 기분 좋으니까 지금. 장갑 가자. 장갑. 와, 네이버 쪽집게인가봐. 나의 그동안의 노, 노력. 근데 왜 안 붙냐 갑자기 또? 아, 아니야. 믿어. 믿어. 믿어 의심치 않아요. 뭐지? 어? 하, 하이바 왜? 아, 됐어. 솔직히 지금 좀 너무 잘 되긴 했는데. 월 십칠 강 해야 된다고? 그러면 일단, 일단 겁나 단단해질게요. 이거 처, 처음에 많이 넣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 다 넣어버려. 그냥. 굿. 가자. 사실 저 숨은 무기한테 발랐어야 된다고요? 그러면 지금부터 안 쓸게요. 아, 오케이. 아, 오늘 진짜 날인가봐.
제발. 제발. 아! 상아탑 가라는 계시군요. 강성님. 지금 가능하다고요? 이레벨로 갔다가 그냥 픽하고 죽어버린다니까요? 건슬은 그런 캐릭터야. 이러다 카멘 노멀도 가겠어 무슨. 시작한다. 야, 뭔가 불안하다? 님 무기 장기 럭키 칠임. 아, 진짜네? 장기 칠십칠 점 칠칠이네? 이때 그 올라가면 진짜 장난 아니겠다. 리필 완료. 간다. 럭키 칠칠칠. 알아, 이씨. 세상에, 맙소사. 세상에, 세상에. 아, 장기. 어? 아, 지금 살짝 혼란스. 어, 진짜. 야, 장기 원트! 와우. 아니야, 평균 회귀할 거야, 나는. 아직 몇 발 남았다. 아니, 왜 이렇게 비싸? 무기 십육 강. 무기 십육 강. 한 번만. 나 숨, 숨이 막혀요. 숨이 막히기 시작했어. 아, 됐어! 와, 내일 뭐 쪽집게다, 진짜. 야무지게 했다. 나는 이제 구십일 골 남았고요. <laughs> 이제 곧 한 발짝이면 카멘 같다. 뭐라고요?
이게 아니야.
요청한다고?
이런 엘릭서가 아니라고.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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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주게? 아니, 님 괜찮아요, 이거? 내가 줄 수 있는 게, 이, 이거라도 줄게. 내가 줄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어. 드리는 이유. 에? 오천칠백 개가 있다고요? 됐어. 간다.
야, 진짜, 야, 보증금 뭐냐, 이거? 아, 정신이 혼미해. 아니야, 어, 아니야, 어, 다른 캐릭터 가보면은 누군가 뭔가를 팔, 팔, 팔았을 거야. 어, 맞아. 아, 칠십 골드? 아, 이거라도 얻어. 아, 안 팔렸네, 근데, 시댕. 어. 아. 뭐지? 뭔가 왔어. 뭐지? 뭔가 팔렸나봐. 어? 선생님, 감사합니다. 아니, 내가 지금 캠을 안 켰는데 나 진짜 지금 일어섰거든요? 구십 도 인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설마 장기백 보겠어? 설마 장기백을 보겠어? 에이, 참. 아, 네. 아, 감사합니다. 나머지는 돌려드릴게요. 오늘부터 당신은 제 종교예요. 아멘. 저 종교 없습니다.